스탠포드 행동심리학 연구소가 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실험했어요. 한쪽은 늘 걱정과 불평이 많은 사람과 함께, 다른 한쪽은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는 사람과 30분 대화했습니다. 30분 후 두 그룹의 차이는 명확했죠. 부정적인 그룹은 불안 호르몬이 폭등하고 의욕을 담당하는 도파민 분비가 급감. 반대로 긍정 그룹은 행동 관련 뇌회로가 활발히 연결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분위기 차이가 아닙니다. 실제 뇌 구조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말보다 공기를 봅니다. 그들은 묻습니다. 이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편안한가? 가난한 감정은 불안과 불평으로 시작되고 결국 행동을 멈추게 만듭니다. 부자는 반대로 평정과 책임감에서 행동을 다시 일으킵니다. 돈은 숫자보다 빠르게 변하지만 감정은 그보다 훨씬 빨리 감염됩니다. 그래서 억만장자들은 돈보다 사람을, 사람보다 에너지의 질을 먼저 본다. 결국 부의 본질은 감정의 청결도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